해도 얼만데. 오늘 우리가 그만큼 펑펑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시는 저자 미상으로 짧은 시이긴 하지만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시인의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자신 주위에 많은 악인들, 그들의 멸시와 조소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시입니다. 우리 동료 효과란 말이 있어요. 동료 효과. 주변인 혹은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영향을 받아서 행동이 변하는 거예요. 실제로 주변에 과체중인 사람이 많으면 자기도 살찐대요. 또 주변에 행복한 사람이 많으면 자기도 덩달아 행복해진다는 슬픈 예도 있죠. 베르테르 효과. 유명인이 자살 뉴스를 듣고 10대, 20대들이 따라 자살하는 거예요. 그런다 또 마더 테레사 효과, 테레사 효과도 있어요. 유명한 사람, 존경하는 사람이 막 선을 행하고 봉사하는 걸 보면서 자기도 그걸 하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거예요. 청소년들이 유색인 스포츠 스타를 좋아하게 되면 이 사람은 자라서도 인종차별자가 되지 않는다고 그래요. 사람은 누구와 함께 있느냐, 누구를 존경하느냐, 어떤 사람에 의해 삶의 영향을 크게 받느냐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는 주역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나의 참된 친구, 영원한 구세주 예수님을 바라보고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1절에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보좌에 계신 주여, 지금 나에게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는 땅을 바라볼 때가 많아요. 사람 바라볼 때가 많아요. 그러나 오늘 시인은 악인의 조소와 멸시를 눈을 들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봤다 그랬습니다. 2절에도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사람에게 눈은 너무 중요합니다. 예로부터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불려진 바 눈이 향하는 곳은 마음이 향하는 곳과 동일시됩니다.
이 세상살이 이리저리 헤매다 보면 눈을 들어 향할 곳은 오직 주님 계신 보좌뿐임을 믿는 사람에게는 절실하게 느껴져요. 세상에서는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나의 도움도 진정한 도움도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라. 마태복음 6장 22절 23절에도 몸의 등불이 눈이라 그랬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그래서 성도의 복된 자세는 땅에서 곤고를 겪고 있는 시인이 이 땅에서는 자기를 도와줄 사람, 진정으로 자기를 건져줄 사람이 없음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 15절에 고난당하는 자의 기도의 예가 잘 나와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한 구두방 주인이 이탈리아의 명화가 티치아노 베첼리오의 베니스의 총독이라는 초상화를 유심히 감상하고 있습니다. 한참을 바라보다가 그는 무언가를 발견한 듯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작품에는 흠이 있습니다. 여기 구두 솔기가 잘못 그려져 있습니다. 구두방 주인의 눈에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의 유명한 작품을 보고 구두를 지적한 거예요. 뭘 못 본 거죠? 전체적인 그 그림의 명작을 못 보고 구두방 눈에는 구두방 구두만 보인 거예요. 우리 한권사님 헤어스타일만 보이죠? 전체를 봐야 돼요. 교회론을 쓴 티하메르 토트라는 분이 교회의 안 좋은 모습에만 집중하는 사람에게 이 예화를 들려주며 하는 말입니다. 교회의 2000여 년 역사 안에는 많은 약점이 있습니다. 교회를 세우신 분은 흠이 없으신 예수님이시지만 인간인 우리는 약하고 죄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찬란한 역사의 빛에 약간의 그림자가 무슨 문제가 된단 말입니까? 그림자가 아닌 찬란한 빛에 집중해야 합니다. 구원의 핵심은 인간이 아닌 예수님입니다. 오랜 역사 가운데 조금씩 생겨난 작은 그림자가 예수님이 완성하신 찬란한 구원의 빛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교회에 와서 자꾸 사소한 걸 봐요. 인간을 봐요. 사람의 소리에 귀 기울여요. 그게 바보 같은 거예요. 찬란한 구원의 은혜와 주님의 영광과 그 빛을 바라보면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 내가 이 작은 빛을 비춰 교회의 등불을 비추고 세상의 빛을 비춰야 되겠구나. 우리는 전도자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긍휼히 여기시기를 기다리시나이다. 옛날 성경은 그렇죠. 지금 성경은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우리 시인은 종의 눈이 뭘 바라보고 있다고요? 상전의 손을. 여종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듯이 종은 주인의 손에 의해 모든 게 결정됩니다. 이쪽으로 가라고 하면 가야 되고 죽으라 그러면 죽는 시늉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상전의 손은 중요합니다. 오늘 종의 생명은 전적으로 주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시 종들은, 노예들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한 대접, 치욕적인 대접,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러니 주인의 손 하나가 자기의 생명을 좌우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인은 그런 종들을 보면서 내가 그런 종의 심정으로 주의 손을, 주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마태복음 19장 21절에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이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 따라가겠다면서 그 재산이 생각나서 못 가는 거예요. 오늘 정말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할 때 우리는 과감하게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아무리 문제와 멸시와 조롱을 당해도 신앙생활을 잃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가끔 믿음의 파선자들을 보게 됩니다. 완전 믿음 없어져 버렸어요. 믿음으로 파선한 자. 그 자녀들까지, 후대까지 파선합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이 그렇게 기적과 능력을 행하신 주님을 보면서도 믿음의 파선에서 광야에서 불신앙해요. 오늘 우리는 그만큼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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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간구하고 간구한 겁니다. 잠언서 4장 23절에 뭐라고 그랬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보겸이가 태권도를 배웠어요. 엊그저께 노란 띠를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태권도가 흰 띠, 파란 띠, 붉은 띠, 검은 띠 그렇게 있는 줄 알았거든요. 물어봤더니 뭐 흰 띠, 노란 띠, 초록 띠, 그 다음에 뭐 또 무슨 띠 하던 파란 띠, 또 밤띠, 보라띠, 거기다가 빨간 띠, 뭐 검은 띠 엄청 많더라고요. 단계 하나하나 올라가는 게. 노란 띠 따더니 자세가 달라졌어요. 기합 소리도 달라지고 몇 개월 안 됐는데. 그 뭐죠? 이 색깔이 자신감을 주는 거예요. 우리 이론적으로 늙어 죽지 않는 생물이 있습니다. 지구상에. 뭔지 아세요? 제가 옛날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두 개예요. 이탈리아 해변에 사는 홍해파리. 어떤 분이 홍해파리를 연구했는데 홍해파리를 딱 수조에 놓아놨는데 어느 날 성체 해파리는 사라지고 새끼들만 바글바글한 거예요. 신기하다. 그래서 연구를 해봤더니 이 홍해파리는 풀립이라고 하는 작은 것에서부터 성체까지 성장을 해요. 그래가지고 생명을 다할 때가 되면 이게 딱 굳어져서 낭종이 된대요. 이게 다시 수많은 새끼들 풀립으로 딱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지 않고 계속 무한 반복되는 거예요, 그게. 그 다음에 이론적으로 늙어 죽지 않는 게 바닷가재예요. 바닷가재는 이게 그 노화되는 세포, 이게 짧아지는 세포가 있다네요. 그 세포가 계속 재생이 돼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바닷가재는 죽지 않아요. 근데 왜 죽죠? 주로 이 바닷가재가 성체가 되면서 힘들어진 게 이 탈피예요. 껍질을 벗고 나와야 되거든요. 이론적으로는 죽지 않는데 껍질을 깨고 나왔을 때 약해져 가지고 다른 생물에 공격받아서 죽는 경우, 그 다음에 탈피를 못해서 그 껍질 속에 갇혀서 죽는 경우, 이론적으로는 안 죽는다니까요. 근데 200살을 넘기지 못한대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는 영생을 얻었어요. 근데 왜 망해요? 탈피를 못해서. 갱신을 못하면 껍질 속에 갇혀서 삽니다. 세 번째, 심령에 넘치는 조소와 멸시입니다. 은혜를 베푸소서.
오늘 시인이 얼마나 갈급했으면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세 번이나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강조합니다. 이 멸시받는다는 거, 손가락질 받는다는 게 그만큼 사람에겐 힘든 일이거든요. 환난이 극에 달한 것처럼 탄식합니다. 사실 인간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찾아보기 힘들죠. 그래서 그런 실험도 한 번씩 하더라고. 유튜브 보면 어떤 거지가 앉아갖고 깡통 딱 놓고, 그런데 거기 아무도 안 넣어요. 어떤 여자, 흑인 여자가 깡통에 돈을 딱 넣더라고요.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차로 가가지고 당첨되셨습니다. 수백만 원짜리 선물을 하더라고요. 그런 이벤트를 할 만큼 사람들 자비와 긍휼이 없습니다. 그것도 필요한데 어쨌든 우리는 베풀고 살고 나누고 살고 돕고 살고. 저는 이렇게 식당에, 우리 한국은 그게 없어졌어요. 전에는 한국에도 있었는데 식당에 뭐 자꾸 이렇게 팔러 오는 사람들, 오직하면 저렇게 팔러 오겠냐, 사줘요. 이번에도 인도네시아 갔는데 아주머니 한 분이 저 차 뒤에서 애기 안고 저한테 손짓을 해요. 저 아줌마 왜 그런가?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화장지를 사주래요. 자기 애기 분유 먹여야 된다고. 그래서 일부러 걸어가서 2개 사줬어요. 하나에 2,000원, 4,000원. 저한테는 그 돈이 큰 돈이 아니지만 그 누군가에게는 큰 돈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봐요. 얼마 전에 소포가 하나 왔어요. 무슨 창가 뭔가가 왔다고 왔는데 편지가 3장, 4장이 들어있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이 수술을 했는데, 뭐 순천에 수술을 했는데, 수술비 좀 보태주라고. 그런 분은 제가 굳이 안 도와줘도 큰 교회들 많은데 뭐 주님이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도와주겠죠. 근데 선물을 보낸 게 가상해서 제가 안 버리고 편지는 놔뒀어요. 한 번씩 저거 볼 때마다 보내야 되나? 지금도 <laughs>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어찌됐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야지. 우린 자꾸 사람을 바라보게 돼요.
솔직히 말하면 저 보낸 분이 목사님인지도 모르겠어요. 워낙 거짓말 가짜들이 많으니까. 제가 딱 이런 거는 뭔가 결정하기 힘들 때는 우리 김사모한테 물어봅니다. 이런 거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바로 단칼에 보내지 마. 끝. <laughs> 고민도 안 해. 오늘 4절에 보니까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 육신의 부자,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오직 성공이 목적인 사람, 이런 부자들, 자기 능력으로 권세를 얻고 돈을 벌고 힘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런 교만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너무너무 낙심하고 영적 문제에 시달린 사람도 많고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장래 영화와 비교할 수 없는 세상 고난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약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고 믿음 생활 때문에 힘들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시작이요, 시험입니다. 그냥 통과하면 되거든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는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한 예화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지금이야 이렇게 다양하지만 옛날 성경은 딱 똑같았거든요. 표지는 검은색, 예, 여기 겉은 빨간색, 안에는 흰색의 검은 글씨. 이걸 뭘 상징하느냐? 이 검은 표지는 우리들의 죄를 상징하는 것이고, 당연히 빨간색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고, 이 흰색은 우리의 죄가 흰 눈과 같이 희어졌다는 것이고. 그때 어떤 성도님이 그 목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제 성경책 옆은 노란색인데요. 그냥 목사님이 한 말이에요. 그거는 예수님 살색. <laughs> 어찌됐든 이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 저는 지금까지도 우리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유산과 선물은 뭘까? 성경이에요.
일본에서 아주 보물로 취급하는 게 있거든요. 일본 최고의 보물, 일본 왕까지도 뭐 절을 한다는 보물, 그게 뭔지 들어본 적 있으세요? 그게 바둑판이에요. 무슨 한국산 소나무에 뭐 위에는 저기 어디 동남아시아 그 유명한 나무로 만든 바둑판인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보물로 여기는 그걸 공개를 못해요. 왜냐? 백제왕이 하사한 거거든. 그래서 그 바둑 화점도 4개짜리가 아니고 여러 개짜리, 우리 조선에서만 썼다는. 어찌됐든 그게 어찌됐든 거기서는 대대로 왕가로 내려오는 엄청난 보물인 거예요. 백제왕의 하사품. 칠지도라는 것도 제가 알기로는 하사품이거든요. 이 사람들한테 엄청난 보물인데, 그러니까 대놓고 자랑도 못해요. 자기들이 최고의 보물이 백제왕이 하사한 하사품이거나 그런. 오늘 우리는 얼마든지 마음껏 자랑할 보물이 성전이요, 성경이요. 우리가 후대에게 영원히 남겨줘야 될 유산은 성전이 돼야 돼요. 우리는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 받은 성도로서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는 축복의 증인들이 주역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말씀을 주시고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라는 말씀을 따라 계명대로 주님의 교훈을 따라 전도자의 삶을, 파수꾼의 삶을, 순례자의 삶을, 정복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음의 종으로 쓰심을 감사드리며, 오늘 3일 밤 예배를 통하여 여호와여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며 이 땅의 모든 문제 사건 염려거리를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완전 해결받고 승리하여 응답받는 증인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림으로 우리는 평생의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과 작품과 유산을 남기는 자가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역문화 바꿀 삼들 있는 교회로 세워가며 저 237 5천 종족 살릴 70 선교망대를 세우며 우리 30만의 영혼을 살릴 30 다락방 운동과 70 중직자가 세워지도록 주님이 모든 응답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 일에 오늘 예배자들이 주역이 되기 원하며 아름다운 성도들이 응답받기를 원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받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찬송 441장입니다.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용사의 주님, 신유 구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속에 지금 오셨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 서니 불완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모든 욕심 던져버리고 내가 염려하며 계획하던 것 믿고 기도하며 주께 맡기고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원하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믿음으로 닻을 주께 던지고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면서 전엔 나를 위해 일해왔으나 이젠 주만 위해 힘써 일하리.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소망되는 구주 예수님, 이 세상에 다시 강림하겠네. 나의 등불 밝혀 손에 들고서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겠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우리 6월달 교사 강습회와 7월달에 있을 우리 성경 힐링 캠프, 그리고 7월 마지막 주 8월 초까지 우리 세계 Remnant 대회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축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부르신 하나님의 사랑과 나를 따라오라 사람 낚는 어부되리라 말씀하시고 우리를 붙드신 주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237 5천 종족을 향하여 우리의 심령의 성전으로 임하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여호와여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시인의 갈급한 심령과 간구하는 심령으로 주님의 언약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생명구원을 위하여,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위하여, 주님의 뜻과 계획을 위하여 삼뜰 삼타운 교회를 세워가기 위하여 심령으로 간구하며 기도하는 예배자들 위해, 기도자들 위해, 아름다운 권속들 위해, 저들의 모든 가정 위에, 산업 위에, 만남 위에, 렘넌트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